네, 상담의 프로세스를 더하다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저희 이 시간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난번에 공부했던 내용들을 잠깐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저희가 상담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 병원에 대해서 조금 더 객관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병원의 강점은 무엇인지, 약점은 무엇인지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그리고 나의 상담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상담 밸런스 휠을 통해서 나의 상담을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 상담의 프로세스를 더하기 위해서 기승전결 중에서 어, 기에 해당하는 접수와 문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그 세부적인 내용은 어, 우리가 환자의 니즈를 어떻게 파악할 것인가, 그리고 그 파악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환자분이 우리 병원에 오시는 연결고리를 과연 어떤 것인가, 그리고 그 연결고리를 파악하고 환자분들을 알아봐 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환자분이 우리 병원에 내원하실 때 초대 손님이라는 느낌이 드실 수 있도록 환자분을 환대하고 배려하고 라포 형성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상담의 프로세스를 더하다, 기승전결의 기를 제외한 나머지 승전결에 대한 내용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자, 그럼 두 번째 일승, 네, 예진과 진단인데요. 자, 우리가 환자분들의 병원에 오시고 그리고 환자분들이 이제 접수를 하시면 환자분들의 치아 상태를 예진하고 진단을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런 과정 중에서 어, 환자분들의 치아 상태에 대한 자료를 수집하게 되고요. 또 환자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환자의 파악된 히스토리를 어, 수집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병원의 원장님의 진단을 내가 이해를 직접 하고 있어야 나중에 상담이 들어갈 때 조금 더 우리 병원을 강조할 수 있는 가치 상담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 그 세부적인 내용, 첫 번째 자료 수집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병원에 환자분들이 오시면 가장 먼저 찍으시는 게 뭔가요? 네, 보통은 파노라마를 가장 먼저 촬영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파노라마뿐만 아니라 뭐 구강 카메라도 찍을 수 있고요. 디에스엘알도 촬영할 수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자료 수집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럴 때 파노라마 찍으러 갈 때 보통 환자분들께 어, 저랑 같이 사진 찍으러 이동하겠습니다. 자, 사진 찍겠습니다. 라고 보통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은 더 환자분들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서 이거를 왜 찍어야 되는지 환자분들께 같이 설명을 더해 주시면 환자분들이 아, 내가 이거를 왜 찍어야 되는구나, 아, 이래서 이것들이 필요하구나. 환자분들이 병원에 이제 오랜만에 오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걸 촬영해야 하는 이유조차 잘 알지 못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왜 이걸 찍는지, 어, 육안으로 잘 확인되지 않는 부분들은 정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엑스레이 사진을 촬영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엑스레이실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라고 그 외에 대한 부분을 같이 말씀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또 환자분들께 또 구강 카메라를 촬영하거나 우리가 디에스엘알 촬영을 할 수 있죠. 자, 디에스엘알 촬영할 때 우리가 가장 많이 느꼈던 부분들, 우리가 실습 많이 하잖아요. 네, 굉장히 이 구각 부분이 굉장히 아프죠. 네, 생각보다 디에스엘알 촬영해 보신 분들은 많이 느끼실 텐데요. 그 벌리는 게 한번 찍고 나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면 이 굉장히 힘든 촬영을 왜 환자분이 하셔야 되는지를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게끔 같이 설명을 드려야 된다는 거죠. 환자분의 치아 상태를 조금 더 정밀하게 확인하고 환자분들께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환자분의 치아 상태를 사진을 촬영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라고 같이 그 촬영하는 이유, 왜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같이 말씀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환자분들께 그냥 촬영하면 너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입술 보호제를 발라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라고 같이 물어봐 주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환자분들께 처음 초진으로 오신 환자분들께는 입술 보호제 발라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라고 말씀드리면 대부분 남성분들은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냥 안 바르고 할게요. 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환자분들께 우리가 이 입술 보호제를 왜 발라드리려고 하는지를 미리 설명드리면 아, 그러면 네, 대부분 오케이를 하세요. 그래서 환자분들께 그 사진 촬영을 할 때 입술이 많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시라고 입술 보호제 발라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그 동의하시는 내용이 확실히 달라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을 배려하는 입술 보호제를 같이 준비해 주시고 그 보호제를 발라주실 때도 그거를 왜 바른지에 대한 환자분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설명을 같이 덧붙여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환자분들의 이렇게 디에스엘알 촬영할 때 조금 더 수월하게 촬영을 하고 이렇게 촬영된 사진으로 환자분들께 조금 더 환자분의 구강 상태를 더 잘 보여드리면서 상담을 진행할 수 있겠죠.